할렐루야, 한 주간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물붓듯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으로 보는 주기도문, 오늘 네 번째 시간이죠. 백이십이 문답을 가지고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이십이 문은 첫 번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죠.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 거겠죠. 그에 대한 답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러니까 우리가 주기도문을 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아뢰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 첫 번째 아뢰м, 간구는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바로 이것이 첫 번째 간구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답은 이렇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님을 바르게 알게 해주시고 주님이 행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을 거룩히 여기고 영화롭게 하고 찬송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모든 일에서 주님의 능력과 지혜와 선하심과 의와 자비와 진리가 밝히 드러나길 원합니다. 드러나나이다. 나아가 우리의 모든 삶, 곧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이끄시어 주님의 이름이 우리 때문에 더럽혀지지 않고 오히려 영광과 찬송을 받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주기도문에 나오는 첫 번째 간구입니다. 이것을 요약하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기도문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첫 번째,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구하였습니다. 여러분, 왜 주님께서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를 이렇게 가르쳐 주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제자들이 임의로 기도하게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셨다면 과연 그들이 어느 시점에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대부분 기도의 마지막에 가서야 우리가 구할 거 다 구하고 마지막에 가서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대목에서 살펴봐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이름의 존귀하심에서부터 시작하기를 너무나도 원하셨어요. 너무나 소중한 어, 마음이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이름의 존귀하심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기도의 순서에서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가장 먼저 고백했던 거예요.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기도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의 뜻을 구하는 것이라고 할 때 여러분, 이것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존귀하심을 먼저 고백하는 것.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고 영화롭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모든 피조물의 첫 번째 또 으뜸 가는 목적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하게 되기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나머지 이어지는 모든 간구들이 들어설 길이 그렇게 열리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서막을 여는 것이죠. 우리가 뒤에 나오는 모든 간구들을 또한 아뢰 때 우리의 이런 간구들을 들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에 더 큰 찬송이 되기를 바라나이다. 오늘 이 고백, 아버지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가 완성되어져 가는 것이죠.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원합니다. 당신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공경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공경할 수 있는 사람은 어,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만이 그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당연히 이 땅을 살아가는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공경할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하늘의 천사들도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겨요. 요한계시록 사 장 팔 절에 가보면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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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천사들의 합창이 들리지 않습니까? 이사야 육 장 삼 절, 이사야 선지자의 소명장이잖아요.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나님을 모시던 스랍들이 모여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간구, 하나님을 경외함에 대한 간구는요, 타락한 천사 사탄에게서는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죠. 사탄이 부리는 사람들, 그에게 속은 사람들, 그의 하수인들에게서도 절대로 발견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천사들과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의 입술을 통해서만 고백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함. 주의 이름이 모든 곳에 있는 사람들, 우리 특별히 제 영혼을 통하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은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공경할 수 있기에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주님의 이름이 모든 곳에 있는 사람들, 또 우리 가운데 특별히 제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고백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이란 과연 어떤 것일까요? 이 말 그대로 우리가 생각하면 거룩히 여긴다는 것은 말 그대로 거룩하게 만든다, 거룩하게 한다, 그런 뜻이겠죠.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본래 그것보다 그 이름을 더 거룩하게 만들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우리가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 커지거나 하나님의 거룩이 더 확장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과는 전혀 상관없이 충분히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어떻게 한다고 해서 그분의 거룩이 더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락한 인간들은요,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죠. 거듭난 신자들까지도 여러분 경건 생활을 멈추고 잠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좀 떠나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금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행동하게 됩니다. 이게 죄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함에 있어서 의식적으로 더욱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기고 고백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첫 번째 간구로 바르게 기도하려면 먼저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심령이 회복되어져야 합니다. 이거 없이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우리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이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제게 이루어지는 것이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제겐 여전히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보다는 제 뜻이 더 중요할 때가 많아요. 저를 긍휼히 여기사 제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며 당신의 이름이 존귀히 나타나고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에요. 이 기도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처음 간구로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거듭났다고 해도 그 거듭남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여전히 죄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만하시면 안 돼요. 이만하면 됐다, 선줄로 생각한 줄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셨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자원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는 게 여러분 쉽지 않아요. 우리는 자연적으로 살아가게 될 때 죄성에 이끌리게 되어 있지 경건을 추구한다거나 하나님의 뜻대로 관심을 갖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끝없이 노력하고 훈련하고 경건을 추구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좀처럼 가기를 원치 않아 한다는 거예요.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인간의 죄성이거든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인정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겸손해지고요. 더 훈련하고 더 하나님 앞에 붙어 있기를 힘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자원해서 우리가 자원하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 여러분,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죄성을 완전히 깨트리시기 위해서 기도의 처음을 이렇게 시작하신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자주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맞서서 싸우지 않는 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할 수 없거든요. 기도한다고는 하지만 이것이 전부 다 우리의 어떠함을 위한 기도, 즉 우리의 만족과 유익을 위한 것뿐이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거나 하나님께 관심과 초점이 맞춰져 있지 않을 때가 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면서 너무나도 자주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맞서서 싸우지 않는 한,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싸우지 않는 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을 만큼 성숙하거나 거룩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한 모범을 가르쳐 주셨는데요. 주기도문을 대하는 가장 최악의 태도는요, 익숙함에 빠진 나머지 그 뜻을 완전히 상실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기도문, 그냥 주문과 같이 주기도문을 외워버리는 것이죠. 그 의미와 뜻을 전혀 알지 못하고 그냥 주문과 같이 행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그저 그런 행동이 아니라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큰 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친히 기도하라 가르쳐 주셨는데 그 기도마저도 종교의 어떠함으로 또한 율법으로 그렇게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형식화시켜버리는 것이죠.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러분, 그 의미가 무엇인지 우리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깊게 상고하고 묵상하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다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 하게 하옵소서. 바로 이 고백이에요. 이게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만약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은요, 그 마음에 하나님을 참되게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알고 싶은 갈망과 열망이 가득 찬 사람입니다. 아, 그게 증거가 되는 것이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제가 무슨 일을 하든 어디 있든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나 죽으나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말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에 하나님을 참되게 알고 싶은 갈망, 사랑하는 그 열망이 가득 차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첫 번째 간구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을 참되게 알고자 하는 소원과 태도가 만약에 없다면 여러분, 우리는 한낱 위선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에 순종하고 그 뜻에 부복하며 굴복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굴복함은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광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이 첫 번째 간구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만물을 다스리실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계시죠? 무슨 말이에요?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의 주권적 선, 섭리하심 아래 있다, 이런 이야기죠. 그렇게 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희노애락 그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이 모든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면 불평과 원망은 다 떠나가게 될 겁니다. 감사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며 우리가 넘어질 때도 일어설 때에도 그 모든 행위와 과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자신의 뜻이 부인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구하는 것이 오늘 첫 번째 간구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에서 그렇게 기도하실 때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육체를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주님께서도 끝없이 자기를 부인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구하였어요. 이것이 바로 주기도문의 첫 번째 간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주님 아니면 안 되잖아요. 그리스도가 내 삶에 필요하다 말을 바꾸면 은혜가 내 삶에 필요하다, 같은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타락한 인생은요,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며 자신의 이름에만 관심을 두고 살아갑니다. 이것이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이고요. 때로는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경건을 추구하지 않고 세상의 가치에 따라 살다 보면 이런 죄성이 우리를 주장하게 돼요. 자신의 이익만 추구하고 자신의 이름에만 관심이 있죠. 그래서 자존심 상해하고 열등감에 빠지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은혜가 사라지면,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각성치 않고 은혜가 우리 가운데 효력을 미치지 못한다 그러면 은혜가 효력을 미치지 못하는 능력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은혜는 능력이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차단하는 것이죠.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간극을 만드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자기의 이익만 추구하고 자기의 이름에만 관심을 갖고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는 겁니다. 은혜가 우리 가운데 살아나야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참된 믿음은 우리의 칭의, 우리가 구원받고 의롭게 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아닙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 이 성화 역시도 우리의 어떠함으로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노력과 힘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그 힘이 있다라는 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의지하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간구의 의미는 하나님, 저를 구별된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하나님 저에게 예수님의 구별되심과 거룩하심이 필요하심을 내게 보여주시고 예수님의 온전하고 거룩한 삶이 믿음으로 제 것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을 깨달아야, 이것을 우리가 정말 확신해야 교만해지지 아니하고 오직 은혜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끝없이 성화를 추구하는 것 같지만 나의 어떠함을 자랑하고 자기의 공로주의로 빠지는 이유가 이것을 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나 죽으나 무엇을 하든지. 오늘 여러분의 삶의 일상은 어떠셨습니까? 여러분의 일거수일투족을 통하여 불꽃 같은 눈동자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께 정말 영광이 되는 삶이었는가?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좀 욕심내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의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하여 내 삶의 일거수일투족, 나의 생각 그 은밀한 것까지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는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아름답고 존귀하고 값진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우리 하나님 닮은 삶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친히 예수님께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첫 번째 간구했던 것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 첫 번째 간구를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기길 원합니다. 주님이 왜 가르쳐 주셨을까? 주님이 왜 첫 번째 간구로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이렇게 간구하게 했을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정말 탐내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그 어떠함을 누리기 위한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을 이용하고 또 복음을 사용하고 있진 않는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주기도문의 이 문답, 또 하나님의 말씀들을 다시 한번 깊이 상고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우리의 생각의 은밀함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존귀하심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에 깊이 관여하시고 개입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선하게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으로 보는 주기도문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백이십이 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우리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히 여기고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내십시다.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성령 충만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도 승리합시다.